골프장에 와 있습니다. 아, 날씨가 이렇게 뜨거운데 어떻게 골프를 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 골프장은 회원제 골프장이기 때문에 회원들은 저렴한데 일반 사람들은 거의 이백만 동에서 삼백만 동을 내야 됩니다. 결코 싸지 않는 금액입니다. 이렇게 뜨거운데 골프를 어떻게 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 카트를 타고 오고 있습니다. Hello. <laughs> 아, 나도 탈 수 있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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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어, 음, 뒤- 뒤에 탈게, 뒤에.
형 탈란가?
어, 뒤에, 뒤에 탈게, 뒤에.
뒤에 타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트를 타고 찍고 있습니다.
Which is the Number 파 쓰리, 파 포, 파 파이브.
Five, five, number one, five, five.
골프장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일 번 홀, 파 파이브야.
아, 일 번 홀 여기가
어, 파 파이브.
파파이브랍니다. 일 번 홀이.
저쪽도
골프를 치고 있네요. 와, 어우, 바람이 부니까 시원하네.
그린 좋은데?
어, 그린 좋다고 하더라고, 여기.
코스가 만만해.
아,
넓고 낮고 이렇게.
만만한 코스, 초보자들 치기 좋습니다.
더워서 아침 뭐 일곱 시 타임, 여섯 시 타임 이게 인기겠는데?
그러니까 너무 더워.
어, 이른 시간이나 저녁 늦게가 인기가 많아.
네, 이 더운 날씨에 골프를 치고 있습니다. 카트를 타고 이동하고 있어요. 해저드인가 여기는?
하늘맛도 한번 찍고, 하늘맛.
네.
컴백? 예. 아마 하늘맛 이 번 홀 돌아요?
아니, 가 이제.
컴백? 홀 한번 홀 넘버 원.
롱탄 골프클럽입니다.
도로? 오케이. 땡, 땡. 오케이.
롱탄 골프클럽.
아, 이쁜 데가 있어서 보여주고 싶다는데?
어, 거기 가보자 그러면. 자, 아름다운 곳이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호치민에 있는 롱탄 골프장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어디라고?
호치민.
롱펜이 아닌데, 투득인데?
어?
투득.
아, 롱탄이 아니야 여기? 투둑이야? <laughs>
다시 해야지. 여기 한 번만 찍고.
아, 호치민에 있는 투득 골프장에 왔습니다. 아, 여기가 몇 번?
십육.
오,
아, 좋다. 잔디 좋아.
어,
관리는 조금 덜 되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지 뭐. 원래 잔디가 워낙 좋아서.
음,
한국처럼 그렇게 꼼꼼하게는 안 하니까 여기가.
음,
우리는 이렇게 패인 데 있으면 바로 심어불거든.
어.
가져다가 바로 떼워. 할 때는
십칠 번 홀에 왔습니다. 여기가.
십육 번 홀.
아, 십육 번? 십육. <laughs> 아, 나 깜빡깜빡해요. 십육 번 홀이 이쁘다고 해서 왔습니다.
카트도 우리 거랑 달라. 한국 거랑 예뻐.
아, 카트가,
카트 예쁘잖아, 디자인.
어, 십육 번 홀. 아, 카트도 사진 한번 찍을까요? 어우, thank you.
Here maybe gift shop. Uh, you want gift shop?
No, no problem.
No, uh, forget hả?
One Grab is waiting. Grab taxi is waiting for. Is it have some fishing? Fishing castle?
No, no, no.
No, just joke. <laughs>
아, 손이 떨립니다. 카트 뒤에 타고 가고 있어서 카트가 툭툭 튀거든요. 그를 막고 있습니다. 어, 어, 예. 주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잔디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잔디를 깎고 있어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Rain, 비가 와요. 비가 쏟아지고 있어요. 오, oh no, 비 와요. <laughs> 비가 오고 있어요. 오, 예.